온열질환, 더위에 취약한 혈압이 있습니다. 온열질환 모두에게 위험할까요? 사실 더위에 특히 취약한 혈압이 따로 있습니다. 바로 저혈압입니다. 혈압이 낮은 분들은 덥고 습한 날씨에 땀으로 수분을 많이 잃으면서 혈액량이 줄고 혈압이 더 떨어지게 됩니다. 갑자기 일어설 때 핑 돌고 머리가 멍해지고 심하면 실신까지 이어지죠. 특히 50대 이상 시니어는 혈압 조절 능력이 약해 온열질환에 더 쉽게 무너집니다. 실제로 응급실에 내원한 열사병 환자들 중 절반 가까이가 저혈압 상태였다는 보고도 있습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? 자두를 드셔보세요. 자두에는 수분과 칼륨이 풍부해서 저혈압과 탈수로 인한 열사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더운 날 자두 한 알이 당신의 여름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. 건강은 숫자가 아니라 당신을 지켜줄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. 건강 미루지 마세요. 하루지식이 매일 챙겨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.